사람은 살아가며 세 가지 착각에 빠진다. 첫째, 운이 안 좋을 때 계속 운이 좋아지지 않는다는 착각. 둘째, 운이 좋을 때 계속 운이 좋을 거라는 착각. 셋째, 지금 살아있으니 계속 살아갈 것이라는 착각. 첫 번째 착각은 경제 상황이 안 좋을 때나 인간관계 때문에 힘들 때나 몸이 안 좋아 드러누울 때나 철수가 떠나갈 때, 영희가 헤어질 때 욕하고 도망갈 때
야, 이 머저리 같은 놈아. 너하고 똑같은 애랑 싸겨봐라.
하면서 언제 어떻게 다시 시작해야 될지 까마득할 것이다. 다시는 좋은 시절이 안 올 것처럼 착각에 빠지는 것이다. 이는 항상 좋은 것을 취하려는 인간의 욕심에서 비롯된다. 파도에 너울이 있는 것처럼 안 좋았을 때가 있으면 좋을 때가 반드시 찾아온다. 두 번째 착각은 운이 좋을 때 계속 운이 좋을 거라는 착각이다. 그래서 돈도 땡겨 쓰기 시작하고 과감하게 투기하여 돈을 불리려고 하는 것이다. 하지만 이는 겸손을 버린 자만이라는 욕심에서 비롯된 것이다. 자만이 커질수록, 욕심이 커질수록 한 번에 훅 가면 자존심 때문에 다시 시작하기 힘들어진다. 한때는 잘 나갔는데, 한때는 이름을 날렸는데 하면서 항상 잘 나갈수록 스스로 겸손해야 하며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듯 겸손해야 하는 이유가 고개를 쳐들고 있으면 온갖 새가 날라와서 열매를 다 쪼아먹고 씨앗은 말라버리기 때문이다. 살아가며 일으키는 세 번째 착각은 지금 살아있으니 지금 건강하니 영원히 사는 것처럼 착각을 일으킨다. 태어나는 것은 순서가 있어도 죽는 것에는 순서가 없다. 이 간단한 말 속에 진한 진리가 담겨 있다. 잘 나간다고 거들먹거리는 사람도, 못 나간다고 번뇌에 빠진 사람도, 어제 철수랑 헤어졌다고 슬픔에 빠진 사람도, 어제 영희한테 욕먹고 헤어진 사람마저도 언제 죽을지 모를 일인데 오늘을 살지 못하고 있다. 이는 착각이다.
우리네 세상은 과거와 미래는 없다. 그래서 타임머신을 만들 수가 없다. 과거는 존재하지 않는 기억만이 존재할 뿐이며 전생은 존재하지 않는 무의식만이 존재할 뿐이다. 이런 존재하지 않는 것들에 매달리다 보니 타임머신이니 미래에서 온 자이니 하며 착각에 빠지는 것이다. 외계인이 존재한다면 빛보다 빠른 존재일 것이다. 빛보다 빠른 존재는 이미 존재하지 않는다. 빛만큼 빠른 물체를 만들었다고 해도 이미 그 행성은 자연 파괴에 의해 리셋되고도 남았을 것이다. 그만큼 자연 파괴를 하며 문명을 끊임없이 발전시켜야 하니 그렇다. 그럼 이런 반문을 할 수 있겠지. 자연 파괴를 안 하며 문명의 발전을 이룩할 수 없는 것인가? 그런 것은 없다. 외계인 또한 인간과 비슷한 삶을 살았을 것이며 외계인이 있었다면 욕심이 함께 존재하는 것 또한 문명의 발전 중 하나에 속한다. 그러니 외계인이 존재하는 것 또한 착각이다. 어차피 존재해봤자 다른 세계의 우주인 것이다. 이렇듯 사람은 끊임없이 착각 속에 살며 언젠가는 죽음을 맞이한다. 내일 당장이라도 말이다. 사람이 죽을 때 깨닫는 세 가지가 있다. 첫 번째, 영원히 살 줄 알았는데 하루살이와 마찬가지였다는 깨달음이다. 두 번째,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며 가족을 위해, 조직을 위해 누군가에 의한 삶을 살았지 온전히 자신의 삶을 산 적이 없다고 깨닫는다. 개미의 삶처럼. 세 번째, 먼지처럼 산 자신을 발견한다. 아주 중요한 세 번째 깨달음. 죽을 때 깨닫게 되니 증오와 범죄와 전쟁이 끊이질 않는 것이다. 우주에서 볼 때 지구는 먼지보다 작은 존재이다. 지구에서 볼 때 나 자신은 먼지보다 작은 존재이다. 그 속에서 우리는 지지고 볶고 싸우고 때리고 뺏고 빼앗기고 전쟁하고 했었던 것이다. 그래서 영이랑 헤어질 때 받았던 욕은 다시 되돌려주는 것이 아닌 그저 나를 돌아보게 하는 마음속의 나 자신이었다.
마지막으로 영국 어느 교주가 죽기 전에 묘비에 새긴 내용으로 맺음을 하겠습니다. 내가 젊고 자유로워서 상상력에 한계가 없을 때 나는 세상을 변화시키려는 꿈을 가졌었다. 좀 더 나이가 들고 지혜를 얻었을 때 나는 세상이 변하지 않으리라는 것을 알았다. 그래서 내 시야를 약간 좁혀 내가 살고 있는 나라를 변화시키겠다고 결심했다. 그러나 그것 역시 불가능한 일이었다. 황혼의 나이가 되었을 때 나는 마지막 시도로 나와 가장 가까운 내 가족을 변화시키겠다고 마음을 정했다. 그러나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았다. 이제 죽음을 맞이하기 위해 자리에 누운 나는 문득 깨닫는다. 만약 내가 나 자신을 먼저 변화시켰더라면 그것을 보고 내 가족이 변화되었을 것을, 또한 그것에 용기를 얻어 내 나라를 더 좋은 곳으로 바꿀 수 있었을 것을, 그리고 누가 아는가 세상까지도 변화되었을지. 다음에 태어날 기회가 있다면 세계 평화를 위해 힘쓰리라. 뉴피디처럼.